걸그룹 최고의 댄싱 퀸 쥬얼리 하주연. 아, 사 차원 매력의 주인공 쥬얼리의 김예원.
아,
발레로 다져진 체력 레인보우의 맏언니 고우리.
아, 고우리 오늘 우승 후보예요.
그렇죠. 그리고 상큼 발랄 재치 만점 레인보우 지숙.
아. 자, 역시 연륜의 선배들답게 작은 소리에 깜짝깜짝 놀래요.
놀래주는 역할이죠.
아, 우리
위풍 당당 허당 당당 팀.
아, 명당 화려합니다. 아, 백호랑 정주리, 김정민, 오나미, 그리고 허안나, 장도연, 개콘의 자, 우리 개그우먼들과
어, 어, 괜찮았어요.
이야, 어, 오늘 의상들 아주 좋네요. 자, <laughs> 저쪽에 저쪽에 어, 어, 저 좀비인 줄 알았어요. 어, 좀비인 줄 알았습니다. 아, 자, 그리고 어, 장시은 그룹입니다. 아, 네.
아, 사람 보는 것 같네요. 아. 스포츠걸 그룹입니다. 스포츠 전문 엠씨 원자형, 울트라파워 여전사 격투기 선수 임수정, 레이싱 모델 출신 연기자 구지성, 고전여전 운동 실력 서효명, 얼짱 비치발리볼 국가대표 한지연, 거침없는 도전자 김지원.
이 팀이 강력한 우승 후보 팀이에요.
팀을 나눠야 돼요.
아, 그렇습니다.
자, 팀을 나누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박재민과 최성조, 최성조와 박재민이 한판 멋진 승부를 펼칩니다.
시범 경기를 하죠.
그래서 기록이 좋은 친구가 여자 열 분을 먼저 선택할 수가 있어요. 예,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요. 예.
번갈아 가는 건 아니에요. 저희 드림팀은 냉정합니다.
무조건입니다. 일 등 우선주의.
그렇습니다. 네. 만약에 열 명, 열 명 팀을 나눠서 그 팀에서 최고의 기록이 나온다.
네.
그러면 그 팀이 우승입니다.
이 박재민의 경기 결과에 따라서 팀원이 따로 정해집니다.
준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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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어 안 썩었다!
출발!
자, 과연
자, 최성조 오늘따라 아, 굉장히 잘하려고 하는
자, 스타트. 역시 일 단계는 그대로, 일 단계는 그대로 달려나가는 최성조. 자, 이 단계와 사 단계는 같은 경기인데요. 자, 물풍선을 자, 골! 자, 골! 자, 이렇게 되면 이 단계 통과. 자, 삼 단계 잘 보세요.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자, 올라오는 봉을 피해서 자, 삼 단계 통과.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자, 올라오는 봉을 피해서 자, 삼 단계 통과. 자, 사 단계, 이 단계와 동일합니다. 자, 이따가는 코치가 저 바스켓을 직접 들어줄 텐니다.
오케이.
자, 이제 오 단계 내려오는 최성조. 자, 착지 좋아. 내려오는 최성조.
자, 착지 좋아요. 오는 최성조. 자, 착지 좋아요. 자, 그리고 자, 올라와서 자, 피니시 버튼 성공.
시간은 삼십팔 초 삼오, 삼십팔 초 삼오, 삼오, 삼십팔 초 삼오.
아이, 저 사람 왜 이를 악물고 해?
여기서 만약에 삼십팔 초대에 들어오지 못한다면 여전사들의 열 분을 선택 권한은 최성조에게 가게 되겠습니다.
지금 여자 선수 스무 명 중에 한 열여덟 명 정도 넘어갔어요.
준비. 그렇죠. 준비. 박재민 출발.
자, 박재민. 자, 스타트. 자, 일 단계 최성조와 비슷합니다. 자, 이 단계 빠른 시간 안에 골이 들어가면 돼요. 자, 첫 번째 실패, 두 번째.
자, 최성조는 세 번째 들어갔는데요.
자, 세 번째 성공.
자, 똑같아요.
자, 세 번째 성공.
자, 똑같이 세 번째 들어갔어요.
자, 역시 최성조와 같습니다.
똑같이 세 번째.
자, 삼 단계에서 자, 그대로 직진. 좋아요. 자, 삼 단계에서 자, 그대로 직진. 좋아요. 자, 또 한 번.
자, 물풍선이 번지는.
자, 준비가 늦어졌어요.
예.
자, 들어가면 안 돼. 자, 좋아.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자, 터지면 안 되고요.
됐어요. 세 번째.
좋아요. 역시 세 번 만에. 역시 세 번 만에. 자, 시간은 삼십 초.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오! 자, 시간은.
탈락!
자, 시간은.
탈락!
자, 시간은.
탈락! 박재민 탈락!
박재민 탈락이에요.
박재민 탈락! 출발!
자, 스타트 버튼 눌렀고요. 자, 티에 좋아요. 거침없이 일 단계 질주하는 티에.
성공!
아, 좋아요.
이 단계 층에서 층에서
자, 역시. 자, 이 단계, 사 단계에서 시간을 많이 줄여야 돼요.
됐! 아, 풍선이 터졌죠?
터졌기 때문에 안 됩니다. 좋아요. 성공. 자, 드디어 오늘 여자들, 여자, 여자 선수들이 굉장히 어려워할, 어려워할, 굉장히 어려워할.
자, 이제 서서히. 자, 바로 가야 돼요.
어, 좋아요.
그렇죠.
좋아요. 티에 성공.
성공!
삼 단계 성공. 티에 성공. 삼 단계 성공. 사 단계는 이 단계와 동일.
어, 티에가 잘하는데요?
자, 티에가 일단 아주 초반에 기선을 잡아줍니다.
위로 던져야겠죠? 위로 던져야겠죠?
자, 박재민이 조금 맞춰줘야 됩니다.
힘차게 던져주셔야 됩니다.
자, 사 단계에서 시간을 좀 오래 쓰네요. 자, 사 단계 성공하면 어, 성공! 어, 성공! 자, 이제 오 단계인데요. 오 단계는 슬라이딩 이후 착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거침없이 내려옵니다. 뒤에! 좋아요! 자, 첫 번째 완주자가 나올지. 자, 첫 번째 완주자가 나올지. 자, 뒤에 완주!
아, 네. 일 분 십오 초 구삼. 첫 번째 완주자 티에가
신인이라 겁이 없어. 신인 어려서 뭘 모르네.
네, 성공한 기분이 어때요?
기쁩니다.
좋습니다. 티에 멋지게 성공!
박재민 팀의 티에 장애물 첫 번째 선수로 나왔음에도 불구
거침없이 내려옵니다. 뒤에.
일 분 십오 초 구삼의 놀라운 기록으로 완주 성공. 첫 여왕의 자리에 올랐다. 티의 기록을 깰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오나미 준비 출발!
자, 오나미도 오늘 각오는 대단해요. 자, 역시. 어! 자, 역시. 어! 역시. 어!
탈락.
자, 역시. 어!
탈락.
왜? 왜? 뭐 했는데?
자, 각오는 대단해요. 자, 역시. 어!
탈락.
자, 삼 초 만에 탈락!
뭐야 뭐야 뭐야?
광탈! 광탈 오나미!
아니 저는 지금 준비 아니 준비 출발했는데 그새 떨어져 있네요.
웃기는데 성공했어요.
섹시미녀 정주리
자, 이제 최, 네, 최성조 팀의 정주리 준비합니다.
정주리.
내가 봤을 때 오늘 우리 팀에서 다 나왔어. 일 등 기록하고 제일 웃긴 기록 다 나왔어요. 우리 팀 압승이야 오늘.
장도연 어, 기타 사항에 한효주 닮은 꼴로 유명하다라고 이렇게 써주셨어요. 네. <laughs> 평가를 해보자. 어 진짜 닮았다. 네. 아 네.
한효주 씨도 닮았고요. 제가 천의 얼굴이에요. 구본승 씨, 우지원 씨 다 제 얼굴 안에 있습니다.
구본승 뭐 하는지 궁금하네요.
뭐 겁이 없는 친구니까.
네. 네, 장도연 준비 출발.
자, 어, 씩씩하게. 자, 이거 뭔가요? 의외로, 야, 이거 키만 컸지 이거. 와, 온갖 잡소리를 다 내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다리가 길어서 자, 일 단계는 저 비교적 편안하게 통과했고요. 자, 이 단계 자, 조금 짧아요. 박재민도 잘 받아줘야 돼요. 자, 들어갔어요.
성공.
자, 장도연 삼 단계. 자, 삼 단계 여기서 겁을 먹기 시작하면 자, 저게 보기보다 더 빨리 돌아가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아하.
탈락.
아하.
탈락.
아구.
준비 출발.
화이팅!
자, 일 단계 미나 출발했고요. 천천히. 자, 급할 필요 없습니다. 일단 자, 오늘은 이제 일단은 팀전이고 자, 좋아요. 일 단계 거의 다 왔어요. 자, 일 단계 성공. 자, 자, 이 단계에서 시간 줄일 수 있죠.
자, 일 단계 성공, 이 단계
파트너가 좀 잘 받아주면 더 좋아요. 좋아요.
성공.
지금처럼. 자, 삼 단계. 자, 오늘 삼 단계에서 대거 탈락자가 발생을 했는데, 자, 천천히. 그렇죠. 직진을 하면서 좋아요. 괜찮아요. 아직까지 괜찮아요. 미나 성공.
시간은 오십삼 초.
자, 이제 사 단계. 자, 또 한 번 물풍선.
성, 아이, 터졌어요.
어, 아, 풍선이 터지면서 아, 또, 아, 됐어요.
성공.
자, 이제 오 단계.
아, 우리 미나가 뛰는데, 뛰는데 팔만 빨라요.
시간은 일 분 십 초. 자, <laughs> 팔과 다리가 속도가 달라요.
예, 네, 야.
자, 어이구, 어이구. 아, 또, 아, 또 배가 뒤집어집니다.
탈락. 탈락.
자, 미나는 배가 뒤집어지고, 자, 이제 달삽의 최 수빈인데요.
네.
오늘 출전 선수 중에 막내입니다. 열아홉 살.
준비.
긴장하지 마시고 천천히 준비가 되면 본인이 스타트 버튼을 누르십시오.
출발.
자, 자, 수빈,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어, 좋아요. 현재까지는 무리 없어 보이고요.
네.
아, 역시 팔다리, 긴 팔다리 덕을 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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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오, 성의 없이 던지는 것 같은데 굉장히 잘 던졌어요.
어우, 네. 잘했어요. 성공이에요.
자, 좋아요. 삼 단계 벽만 넘어가면 됩니다.
네.
자, 왼쪽으로, 에헤, 에헤, 왼쪽으로, 에헤. 자, 좋은 자세가 아니에요. 자, 좋은 자세가 아니에요. 자, 좋은 자세가 아니에요.
아, 탈락이에요. 너무 아쉽게. 아이돌들의 싸움이에요. 어떤 싸움이 될지, 쥬얼리가 이길 것이냐, 레인보우가 이길 것이냐.
지금 레인보우의 팬클럽이 지금 오 단계 바로 앞이에요.
나는 자, 레인보우 팬클럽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아. 야, 저쪽은 거의 뭐 예비군 훈련장 같나요?
네. 준비,
자, 지숙이 준비합니다.
준비, 출발.
자, 자, 미끄러운 건 좀 조심해야죠. 자, 일단, 자, 일 단계 통과. 자, 이 단계. 아, 조금 미끄러졌어요. 어, 좋아요. 잘 던졌어요.
성공.
잘 던지고 잘 받았고. 자, 삼 단계. 자, 삼 단계. 자, 직진을 하면서 돌아오는 통을 보면서 약간 왼쪽으로 가야, 약간 왼쪽으로 가야, 약간 왼쪽으로 가야, 가야죠. 자, 그렇죠. 천천히 조금 더 다 왔어요.
자, 삼 단계 통과, 사 단계를 해봤죠? 사 단계를 해봤죠? 아, 한 번에 해봤죠? 아, 한 번에 성공!
어, 이거 기록 나오겠는데요?
자, 본인들의 팬클럽 앞에 자, 괜찮은 기록이에요.
기록 나오겠어요?
천천히. 자, 천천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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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지만 잘하면, 잘하면 돼요. 아, 다리가 빠졌네요.
탈락.
어, 어떤 장애물이든 어떻게든 넘어보겠습니다 라는 각오를 오늘 제출을 했고요.
준비 출발.
커플 드림팀 편에 출전한 경험이 있어요.
손호영과 커플이 됐었죠?
네. 자, 일 단계. 네. 자, 일 단계. 자, 자, 천천히 안전을 택했어요. 괜찮습니다. 이 단계, 사 단계에서 시간을 줄이면 랩 타임은 어, 좋은 기록과 가까워질 수 있어요.
네, 아주 차분하게 잘하고 있어요.
자, 네. 어, 한 번에. 어, 한 번에. 어, 한 번에. 최성조가 잘 잡아줬어요. 자, 일단 천천히 왼쪽을 보면서 가야 돼요. 오, 자, 왼쪽에서 올라오는 기둥을 보면서, 자, 기둥을 보면서, 자, 아하, 중심을 잃었어요. 아, 중심을 잃었어요. 아, 중심을 잃었어요.
탈락. 겁을 좀 먹어. 겁이 안 내도 되는데.
아, 아쉽습니다. 우리 뭐 고우리가 준비를 합니다.
네.
커플 장애물에서는 약간 파트너 복이 좀 없었어요.
레인보우 팬클럽 하나 둘 셋. 제가 저 친구들 목 쉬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점점 약해지죠. <laughs> 네. 준비 출발.
글쎄요, 어디까지 갈지. 자, 일 단계 사뿐히, 자, 얌전하게 일 단계 진행 중입니다. 아이, 곱네요. 자, 일 단계 통과. 자, 이 단계, 어, 잘 던졌어. 자, 이 단계, 어, 잘 던졌어. 자, 이 단계, 어, 잘 던졌어요.
성공.
자, 삼 단계. 문제는 삼 단계입니다. 자, 천천히. 자, 다른 선수들 하는 모습을 오랫동안 지켜봤거든요. 자, 아주 좋아요. 균형 감각 좋고 편안해, 편안하게 통과. 자, 사, 이제 사 단계예요. 사 단계예요.
성공.
어! 어!
기동감.
시간은 삼십오 초!
점프하지 마세요. 점프하지 마세요.
자, 편안하게 엎드린 자세에서 내려가도 돼요.
편안하게 하세요.
자, 자, 착지만 괜찮으면, 자, 착지만 괜찮으면 기록이 좋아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팔로 저으시고, 자, 자, 시간은 오십삼 초.
사십칠 초.
자, 이제 올라가서 피니시 버튼만 누르면, 아하, 시간이 계속 가네요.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일 분, 일 분 일, 이, 삼, 사, 오, 육, 오, 육.
자, 올라가야 돼요. 자, 시간이 이제 십 초 남았어요. 자, 시간이 이제 십 초 남았어요.
칠.
자, 고우리 일 등!
성공. 고우리 일 등.
자, 같은 팀원의 기록을 깹니다.
자, 고우리 씨 너무 예쁘게 잘해줬어요.
준우승자입니다.
준우승자예요.
예.
엄청난 능력자예요.
자, 사실 도전자에서 했던 미션들이 여기 장애물에 하나하나 다 맞춰, 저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감히 말씀드리는데 김지원이 부담만 버린다면 기록을 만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자, 김지원 준비
자, 고. 좋았거든요.
출발.
자, 특공무술 삼 단, 합기도 삼 단, 공수도 이 단. 아, 운동을 꾸준하게 해왔던 선수고요.
어, 좋아요.
빠르죠?
좋아요.
자, 좋아요.
좋아요. 아, 지금은 도망자예요.
그야말로. 자.
아, 거의 뛰는 게 도망자예요.
어, 성공!
아, 거의 뛰는 게 도망자예요.
어, 성공! 어, 성공!
성공.
자, 지금은 이제 추격자죠.
그렇죠.
자, 고우리를 잡으러 갑니다. 자, 천천히. 야, 스피드 있어요.
좋다.
좋아요.
성공.
김지원. 야, 스피드 있어요.
좋다.
좋아요.
성공.
김지원. 좋아요.
성공.
김지원. 좋아요. 김지원. 시간은 이십삼 초.
와.
자, 사 단계 시작점.
야, 손의 힘이 얼마나 좋으면 풍선의
자, 역시 한 번에 성공! 한 번에 성공! 한 번에 성공! 한 번에 성공! 김지원이 잡으러 갑니다. 자, 천천히 슬라이딩 준비하는 김지원.
삼십삼 초, 삼십삼 초,
자, 착지가 중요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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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자, 팔로 저어가면서 자세 좋고요.
사십일 초,
자, 시간은 일 분 이내에도 도착 가능합니다.
사십삼 초, 사십칠 초, 사십팔 초, 오십 초, 팔 초.
올라옵니다, 김지원! 김지원 자리가 바뀝니다. 금방 자리가 바뀝니다. 김지원 일 위. 야, 리키인데, 리키.
여왕자리 앉은 지 삼십 초밖에 안 됐어요. 저 우리야 내려와. 우리야 내려와.
대단합니다.
아, 우리가 일 등인데.
최성조 팀의 김지원이 오십 초 팔칠로 현재 일 위. 이제 김지원의 기록을 무너뜨릴 박재민 팀의 마지막 구원자 레인보우의 고우리가 도전한다. 과연 고우리는 김지원에게 뺏긴 여왕의 자리를 되찾을 수 있을 것인가?
예원, 김지원, 한지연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준비! 여러분, 고우리를 위해서 박수와 함성! 준비! 출발!
자, 마지막 주자가 되느냐. 자, 고우리의 도전. 오십 초 팔십칠에 도전합니다. 자, 일 단계 역시 가볍게 통과. 자, 문제는 이제 이 단계, 사 단계가 됐어요.
성공!
자,
아!
자, 성공했고요.
좋아요. 박재민 빨리 스탠바이 해야 돼요.
자, 자, 삼 단계. 고우리가 삼 단계를 굉장히 잘했거든요.
오, 지민도 역시 잘해요.
어.
네, 좋아요.
자, 편안하게 옆으로 좋아요.
됐어요. 시간은 됐어요.
오, 좋아요.
시간 됐어요.
오, 좋아요.
시간은 됐어요.
오, 좋아요.
시간은 좋아요.
자, 시간은 이십칠 초.
한 번에 성공하면 돼요.
여기서 한 번에 들어가야 돼. 됐어요. 들어가야 돼. 됐어요. 들어가야 돼. 됐어요. 들어가야 돼. 됐어요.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 모릅니다. 아, 이렇게 되면 모릅니다. 자, 고우리 그대로 내려가야 돼요. 아까는 착지 이후에 시간이 좀 걸렸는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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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려왔고요.
좀 더 빨리 줘야 돼요. 손, 손, 손으로.
자세 좋아요. 자, 사십사, 오.
사십육 초, 사십삼 초, 사십오 초, 사십칠 초,
아, 좀 멀어요.
사십구 초, 오십 초, 오십 초.
자, 아하!
이렇게 해서 최성조 팀의 승리.
아깝습니다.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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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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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